그러나 내가 도리어 다시 생각나게 하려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더욱 담대히 대략 너희에게 썼노니.
이 은혜는 곧 나로 이방인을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의 일꾼이 되어 하나님의 복음의 제사장 직분을 하게 하사 이방인을 제물로 드리는 것이 성령 안에서 거룩하게 되어 받으실 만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일에 대하여 자랑하는 것이
그리스도께서 이방인들을 순종하게 하기 위하여 나를 통하여 역사하신 것 외에는 내가 감히 말하지 아니하노라. 그 일은 말과 행위로
표적과 은사의 능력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이루어졌으며 그리하여 내가 예루살렘부터 쭉 행하여 일루리곤까지 그리스도의 복음을 충만하게 전하였노라.
아멘. 이천이십삼 년 팔월 구일 수요 새벽 예배에 함께 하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제가 자랄 때는 아이큐 테스트를 학교에서 받았던 기억이 납니다. 그때 숫자가 평생 따라다니더라고요. 세 자리 숫자인지 두 자리 숫자인지, 어, 세 자리면 우쭐대고 두 자리면 기죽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러다 우리 아이들이 자랄 때는 아이큐보다 이큐 테스트를 더 비중 있게 보더라고요. 그래서 지능 지수가 어, 좋은 아이보다 감성 지수가 좋은 아이들이 사회적 관계를 잘 맺고 행복도도 높다고 한때는 그 이큐 테스트 열풍이 불기도 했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에게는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에스큐라고 하죠. Spiritual Quotient라고 해서 영성 지수가 있습니다. 간단히 영성 지수를 테스, 테스트를 해보는 문항이 있는데 여러분들도 귀 기울여 들어보시고 각자 얼마나 해당되는지 한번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나는 삶을 항상 기쁘게 살아가고 있다. 두 번째, 나는 열정적인 삶을 살아가고 있다. 세 번째, 나는 헌신적인 삶을 살아가고 있다. 네 번째, 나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고 있다. 다섯 번째, 나는 깊은 기도의 자리에 들어가는데 어려움이 없다. 여섯 번째, 나는 요즘 말씀을 묵상할 때 하나님의 뜻을 분명하게 깨닫곤 한다. 일곱 번째, 나는 요즘 오랜 시간 성경을 읽어도 지겹거나 졸리지 않는다. 여덟 번째, 나는 영적 침체에 잘 빠지지 않는다. 아홉 번째, 교회나 목장 기관 안에서 어려운 일들도 내가 참여하기 시작하면 순탄하게 잘 해결되곤 한다.
열 번째, 성도들 중에는 잠깐 교제만 해도 내게 힘을 주는 사람이 여럿이 있다. 이 열 개 항목 중 여러분들은 얼마나 해당되시는지요? 성장하는 교회와 그렇지 못한 교회의 차이는 바로 이 영적 열정의 정도에 따라 달라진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같은 맥락에서 여러분은 혹시 사도적 열정이라는 말을 들어보신 적 있습니까? 열정이라는 말은 앞서 말씀드렸듯이 어떤 것을 위해서라면 기꺼이 어떤 고난이든 감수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 열정이라는 말의 어원적 의미는 고통받다라는 라틴어 파세레에서 왔습니다. 어떤 것을 몹시 갈망한 나머지 그것을 갖기 위해서라면 무엇이든지 희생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 사도라는 말은 보냄을 받은 자, 즉 사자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사도적 열정이라는 말은 열방이 예수님을 예배하는 것을 위해 살기로 의도적으로 고의적으로 선택하는 것을 말합니다. 즉 예수님의 영광을 전파하기 위해서 죽기까지 헌신하는 것. 그것은 예수님을 위해 불타는 사람들, 온 세상이 주님의 영광으로 가득 차는 것을 꿈꾸는 사람들이 지닌 자질이 바로 이 사도적 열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사도적 열정이 있습니까? 하늘나라를 노래하지만 이 땅이 내 집인 양 집을 사는데 우리는 열심을 냅니다. 또 열방이 예수님을 예배하는 것에 기대는 하나 생각보다 가야 할 곳과 만나야 할 사람에 대한 생각으로 우리 머릿속이 가득 차곤 합니다. 하나님이 받으실 영광을 고려하는 게 아니라 그 일에 어떤 위험이 있는지 계산해서 결정하고 내가 손해보는 일이 있는지 혹시 그런 일이 있다면 마음을 쉽사리 정하지 못하고 또 간혹 상하는 마음이 쉽사, 쉽게 상하는 모습 가운데 이 사도적 열정이 내 마음 가운데 사라지고 있음을 깨닫게 됩니다. 예수님을 위해 무엇이든 하겠다던, 예수님을 위해서 또 고난을 받겠다던 그런 마음하고는 상관없이 예수님이 이 세상에 대한 그분의 목적에 대한 열정이 없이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의 모습이 아닐까 합니다. 만약 하나님이 지금 사는 집을 떠나서 하나님의 이름을 한 번도 들어보지 못한 사람들 가운데 가라고 부르시지 않아서 깊이 실망한다면 그 마음에는 사도적 열정이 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인간의 열심으로는 이 사도적 열정을 유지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자신의 열정, 모든 민족 가운데 하나님의 이름이 영광 받으시는 것을 보려는 그 소망을 주실 때 하나님이 주시는 것을 확증하고 그것을 우리가 받아 누릴 때 그것이 바로 이 사도적 열정을 우리가 받는 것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사도적 열정이 우리에게 있으려면 우리에게 몇 가지 갖춰야 될 덕목이 필요합니다. 첫 번째로 우리에게는 이 사도적 포기가 있어야 합니다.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사도 바울이 치른 대가는 치르지 않으면서 그 사도 바울이 맺은 그 사역의 열매를 나도 맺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바울은 날마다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는 길을 택했습니다. 그는 자신이 육신 안에 있으면서 예수님의 계시를 가져올 수 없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날마다 죽었습니다. 자기 자신을 포기했습니다. 우리는 이런, 이런저런 열정이 서로 경쟁, 경쟁하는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자아가 죽지 않고는 열방에서 하나님께서 예배 받으시도록 하려는 그 불타는 열정에 사로잡히지 않는다면 우리는 결국 다른 것의 열정을 불태우게 될 것입니다. 또 우리가 두 번째로 가져야 될 덕목 중에 하나는 이 사도적 초점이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이 열방에서 예배 받으시는 것을 보려는 열정을 그 방해하는 가장 큰 그 원수의 그 적은 초점 없이 우리가 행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사역을 있건 사역을 하고 있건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우리 사역이 우리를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하는 것이라는 그 초점을 둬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할 백성이 일어날 수 있도록 그들을 격려하기 위해 또 교회 봉사를 하는 것입니다. 이것에 우리는 초점을 두어야지 나 자신을 위한 초점을 갖고 있다면 그것은 우리가 이 사도적 초점을 갖고 있는 것에 우리가 방해받는 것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또 마지막으로 우리는 이 사도적 기도가 필요합니다. 뉴욕에 데이비드 월커슨이라는 목사님이 계시는데 그분이 뉴욕시 거리를 사역하고 있을 때 어떤 젊은이가 그분의 사역을 돕겠다고 찾아왔더랍니다. 이 월커슨 목사님은 그 젊은이에게 하루에 몇 시간 기도하느냐고 질문했습니다. 그 젊은이는 하루에 약 한 이십 분가량 기도한다고 대답했습니다. 이 월커슨 목사님은 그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돌아가게 젊은이, 돌아가서 한 달 동안 하루에 두 시간씩 기도하게나. 날마다 삼십 일 동안 그렇게 하고 나서 다시 오게. 그때는 자네를 살인과 강간과 마약과 폭력과 위험이 널려 있는 이 거리로 내보낼지 그때 다시 생각해 보겠네. 지금 하루 이십 분 기도하는 자네를 뉴욕으로 내보내는 것은 군사를 아무런 무기 없이 전쟁터에 내보내는 셈이고 자네는 곧 죽고 말 걸세. 기도를 많이 하지 않고서도 우리는 하늘나라에 갈 수도 있습니다. 하루에 일 분씩만 경건의 시간을 가져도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실 것입니다. 하지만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라는 말은 듣지 못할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알지 못하거나 예배하지 않는 힘든 곳에 그, 그, 그 정도의 기도 가지고는 우리는 분명히 견뎌낼 수 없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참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에게 사도적 열정이 있다면 여러분은 이 땅에서 가장 위험한 사람 중에 하나일 것입니다. 왜냐하면 세상이 더는 여러분들의 마음을 지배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사탄은 여러분을 두려워할 것이고 천사들은 여러분들에게 박수와 갈채를 보낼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이 사도적 열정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포기하고 또 기도하고 그리고 어, 어, 사도적 기도와 그리고 우리의 사도적 초점, 그리고 기도와 초점과 그 다음에 포기가 있는 이것이 바로 우리에게 주어진 사도적 열정이고 그것을 우리가 마땅히 붙잡아야 될 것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이 아침에 이 사도, 사도적 열정을 간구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아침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또 오늘 하루를 이 사도적 열정을 간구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들의 마음에 간구를 품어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들이, 우리들이 정말 연약하지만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열정이 우리를 사로잡을 줄 믿습니다. 그 열정 가운데 우리의 사명을 다하는 저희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저희들에게 맡겨진 사명 잘 감당케 하시고 저희들이 갖고 나온 모든 기도의, 기도의 제목들 가운데 하나님께 올려드릴 때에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또 하나님의 방법과 때에 그 기도가 이루어질 것을 소망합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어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